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현재 떠돌고 있는 코인베이스 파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되오니 정중히 부탁드리옵니다. 코인베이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기 전에 현재 제드 맥칼렙 물량이 110만 XRP 남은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현재 제드 맥칼렙이 XRP를 매수하고 또 제드가 500만 XRP는 보유할 예정이라고 했다는 등 하루 이틀 사이에 많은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16일 420만 XRP를 매도해서 현재는 110만 XRP만 남아있고 이는 제드 맥칼렙이 최근에 매도했던 1일 매도량보다도 훨씬 작은 숫자라는 점입니다. 어서 빨리 알터니가 빠지기를 우리 리플 홀더분들이 바라시는 것처럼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코인우먼 채널에서 빠르게 제드 맥칼렙 물량 변화에 대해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다 같이 리플의 가격을 떠나서 다 함께 축배를 들면 좋을 것 같은데요. 현재 리플의 가격은 약 470원 정도로 비트코인과 비교했을 때 리플은 제드 물량 완전 소진에 대한 기대감으로 현재 호재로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코인베이스 파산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기사에서 보시면 현재 코인베이스에 대한 부정적인 기사들이 속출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코인베이스가 지난해 11월 기준 8에서 9%였던 시장 점유율이 2022년 1분기 평균 5.3%를 보여주었고 7월은 2.9%까지 떨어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7월 거래량은 12억 달러로 바이낸스 7월 추정치 110억 달러에 비하면 10분의 1가량 수준인데요. 이와 동시에 마케팅 활동 역시 계속적으로 줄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인플루언서에게 제공했던 referral 마케팅을 올해 초에는 가입자당 40불을 제공했었는데 현재는 2달러로 90% 이상 감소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또 다른 소식으로 코인베이스의 인재들이 다른 금융기관으로 유출되는 일들도 있는데요. 보통 동종업종으로 이직을 한다는 것은 이직하는 회사의 비전과 보상이 현재보다 더 낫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므로 이 또한 코인베이스 입장에서는 좋은 소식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2월에만 하더라도 코인베이스는 인원을 2,000명까지 증원하겠다라고 계획을 밝혔다가 불과 한두 달 전에 다시 말을 바꿔서 전체 인력의 18%인 1,100명 정도를 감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코인베이스의 아슬아슬한 행보는 주가를 통해서도 고스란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코인베이스가 작년 4월 나스닥의 가상화폐 거래소로서 최초로 상장이 되었는데요. 암호화폐라는 것이 가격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이에 따라 성장률이 안정적이지 않을 것이라는 우려가 있었지만 가상화폐 거래소의 첫 제도권 진입이라는 상징적인 의미와 함께 당시 약 250달러로 상장이 되었습니다. 특히 2021년 11월에는 368달러까지 상승하면서 2022년 5월 코인베이스는 지난해 매출 기준 포춘 500에서 437위로 선정이 되어서 최초의 암호화폐 회사로 등극했다고 하이라이트를 받았었는데요. 그렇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지난해 매출 기준이고 현재는 368달러에서 53달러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으로 약 80%까지 빠진 주가라서 아무리 암호화폐의 겨울이 왔느니 해도 그 이상의 심한 주가 하락으로 보여집니다. 어떻게 보면 암호화폐 가격 변동성을 제외하고 투자자에게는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 코인베이스의 미래 가치가 큰 의미가 없었던 게 아닐까. 그렇기 때문에 동종 다른 거래소와의 경쟁에서 뒤처지면서 시장 점유율이 낮아지는 것이 아닐까라는 의구심이 들기도 하는데요. 이는 제가 다음 두 번째 콘텐츠에서 자세하게 다룰 예정입니다. 어쨌든 이에 따라서 미국에서는 코인베이스가 나스닥에서 상장 폐지가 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리플 홀더분들에게는 코인베이스가 없어지면 리플의 재상장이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것이 되어 코인베이스는 더 이상의 관심의 대상도 의미 있는 대상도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리플이 코인베이스에서 delisting이 되었고 그 과정에서 많은 의혹들이 있다고 한들 우리가 지난날의 감정적인 부분을 배제하고 이성적으로 볼 때 코인베이스가 상장 폐지되는 일이 없는 것이 저희 리플 홀더분들에게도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리플 변호사 존 디튼도 트윗을 통해 잘 정리해 놓은 이야기가 있는데요. 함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존 디튼은 코인베이스는 파산하기에는 충분한 현금과 그리고 충분한 준비금을 가지고 있고 이 금액이 60억 달러, 즉 원화로 약 6조 원의 대규모 암호화폐 적립금 이상이라고 하고요. 더불어 업계 리더들 역시 코인베이스 파산을 결코 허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한다고 이야기했는데요. 그러면 왜 파산되면 안 되는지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코인베이스가 파산하게 되면 암호화폐 산업을 5년 이상 후퇴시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즉 코인베이스가 파산하게 되면 암호화폐가 사기라는 대중의 인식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이고 이렇게 되면 현명한 규제 대신에 억압적인 규제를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SEC의 암호화폐에 대한 관할에 대한 규제의 끈을 놓지 않으려고 지속적으로 비트코인을 제외하고는 암호화폐는 증권이다 라고 발언을 해대고 있는 게리 겐슬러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결론적으로 암호화폐는 탈중앙화 안에서 자유롭게 성장할 수 있는 것인데 억압적이고 악의적인 규제는 결국 암호화폐 시장의 발전을 후퇴하게 만들어 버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는 곧 암호화폐의 비전을 바라보고 투자하고 계시는 리플 홀더분들에게도 좋지 않은 결과이며 오늘 기사에서도 보셨듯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소송 비용으로 약 1억 달러 이상을 지출하게 될 것이라고 밝히며 이 싸움은 리플만을 위한 것이 아닌 업계 전체를 위한 것이라고 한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노력도 물거품이 되는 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코인베이스가 파산한다면 개인 투자자를 어디까지 보호해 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가 셀시우스, 3에로 캐피탈 사태에서도 보았듯이 관련 산업들이 튼튼하고 잘 유지될 수 있을 때 암호화폐 자산의 가치가 더 빛이 날 수 있고 생태계가 함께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코인베이스가 경쟁력을 지금보다 더 잃어갈 수는 있겠으나 그것은 자유경쟁 시장에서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로 파산과 같은 극단적인 사태로 이어지지 않기를 바라며 또 기분 좋게 리플이 재상장되는 날을 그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